금천구는 구인업체와 구직자 간 만남의 장을 제공하기 위한 이천십일 금천희망잡기 취업박람회를 오월 이십칠일 구청 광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취업박람회에는 현장 참여 기업 스물네 곳과 게시판 참여 백여 곳이 참여했습니다. 특히 현장 참여 기업은 사 대 보험에 가입되고 최저임금 이상을 지급하며 사업자 등록증 또는 공장 등록증을 보유한 업체들이 참여했습니다. 행사는 기업체의 현장 면접을 실시하는 채용관과 구인구직 알선과 취업 컨설팅을 제공하는 취업 상담관, 그리고 구직자들의 건강 상담을 진행하는 부대 행사장 세 개 구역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고령자, 여성, 장애인 등 다양한 계층을 위한 취업 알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또 창업을 희망하는 사람들을 위한 창업 컨설팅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금천구는 이번 취업박람회가 일회성 행사가 되지 않도록 행사가 끝난 후에도 구인업체에는 취업정보센터와 서울일자리 플러스센터를 활용해 다양한 채용을 알선하는 한편 구직자들에게는 직업훈련 정보 제공과 지속적인 취업 상담을 통해 일자리를 알선할 계획입니다.